정부가 일본과 군사 비밀을 공유하는 군사정보협정 체결 논의를 사실상 마무리하고 협정문 서명 단계에 들어갔습니다. 국민 공감대가 필요하다더니 그야말로 속전속결입니다. 김흥수 기자가 보도합니다.
국방부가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 체결을 논의하겠다고 발표한 건 지난달 이십칠일. 일본 정부와 이달 들어 두 차례 실무 협의를 했습니다. 그리곤 오늘 그 사이 합의한 협정문에 다음 주 가서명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. 논의 재개 발표 불과 보름 만입니다. 이천십이 년 밀실 추진이 문제가 돼 협정이 체결 직전 무산됐던 터라 국방부는 줄곧 국민 공감대를 강조해왔습니다.
박근혜 정부 내에 이 협정을 하실 것 같아요. 그렇죠?
제가 지금 뭐 뭘 한다는 것을 전제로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고 어, 충분한 이해, 공감 이런 것들이 어, 이루어지면 충분한 이해, 공감 이런 것들.
이런 기류가 갑자기 백팔십 도 바뀐 겁니다. 야 삼 당이 협정 추진을 중단하라는 결의안을 공동 발의하면서 강하게 제동을 걸었는데도 국방부는 군사작전하듯 밀어붙이기에 나섰습니다.
협정 논의 중지 의사를 무시한 채 계속 이 논의를 해나간다면 국방장관에 대한 해임 건의도 할 수 있다.
일본과 군사정보 공유에 대한 국민적 반감이 불식되지 않은 데다 최순실 사건으로 온 나라가 어수선한 지금 이렇게 밀어붙이는 게 맞느냐는 비판이 군 안에서도 터져나오고 있습니다. SBS 김흥수입니다.